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이번에도 한국 현행 형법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상해죄입니다. 고의로 다른 사람의 신체를 상해하는 범죄. 신체의 완전성은 개인적 법익 가운데 생명 다음으로 중요한 법익이다. 형법 제이십오 장은 신체를 보호법익으로 하는 범죄로서 상해와 폭행의 죄를 규정하고 있다. 대한민국 형법은 상해죄 제이백오십칠 조와 폭행죄 제이백육십 조를 엄격하게 구분하여 모두 고의범으로 규정하고 있으며, 상해죄의 경우 미수범 처벌 규정까지 두고 있다. 형법 제이백오십칠 조 제삼 항, 제삼 항. 수단과 방법에 제한이 없으므로 신체에 대해 직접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유형적인 방법뿐만 아니라 폭언, 협박 등의 정신적 피해나 성병 감염 등의 무형적인 방법, 책임 무능력자를 도구로 이용하는 간접 정범, 피부양자에게 음식을 공급하지 않는 부작위범 등의 형태 모두 가능하다. 상해죄의 특수유형은 다음과 같다. 중상해죄, 형법 제이백오십팔 조. 사람의 신체를 상해하여 생명의 위험을 발생하게 하거나 불구 또는 불치, 난치의 질병을 일으키게 함으로써 성립한다. 처벌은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이다. 자기 또는 배우자의 직계 존속에 대하여 이 죄를 범한 때에는 이 년 이상의 유기징역이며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를 병과할 수 있다. 사망의 결과를 예견하였을 때에는 살인죄가 성립한다. 수인의 독립행위가 경합하여 상해의 결과를 발생하게 한 경우에 있어서 원인된 행위가 판명되지 아니한 때에는 공동정범, 즉 공동, 공범으로 처벌합니다. 형법 제이백육십삼 조입니다.